오늘 주목할 헤드라인 먼저 전해드립니다. 경남도의회에서 농어촌 기본소득에 대해 도비를 더 부담하도록 하는 방안을 놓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정 부담이 크게 늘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천과 전남 고흥을 잇는 우주항공 산학연 산업벨트 조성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이 특별법에는 우주항공 복합도시 건설 계획과 지원 내용도 담겼습니다. 산청군이 9,253억 원 규모의 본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재난 복구와 군민 안전 분야에 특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진주 동부시립도서관 공사가 공사비 증액과 유치권 행사 문제로 멈춰있는 가운데 갈등이 해법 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진주시의회는 회기 중에 관련 쟁점을 따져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서부 경남 지역 언론과 함께 만드는 뉴스 한판. 누리호 4차 발사 성공 이후 지역 업계 분위기부터 산남면 복합청사 초기 구상까지 뉴스 사천 보도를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잠시 후 뉴스인타임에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